인도하는 땅의 조사는 순조로워 보이는구나. 오늘은 조사단 모두에게 급한 임무를 맡기려고 해. 조사 내용은 게으른 잠과 독한 술의 하루하루다. 고대 숲의 퀘스트이지.
Yeah.
고대 숲의 숲에 나가있는 학자 선생들이 고생하고 있다네. 모기단이 협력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말이야. 이 조사를 끝내면 학자 선생들이 인도하는 땅의 조사에 더 힘을 쏟을 수 있을 거야. 앞으로 새로운 조사에도 도움이 될 거야. 잘 부탁해. 아, 이 퀘스트인데, 이 퀘스트가 뭐냐면은 바로 헌랭 해금 퀘스트인데, 지금 보시면은 헌터 랭크가 49에서 더 이상 헌랭이 오르지 않아요. 헌랭 해금캐를 깨야 되는데 49대 한 번 있고 99대 또 한 번 있다고 하네요. 이게 왜 또 중요하냐면은 인도의 땅이 지금 헌랭 49에서는 지역 레벨이 4레벨이 최대인데 헌랭이 50 이상이 되면은 지역 레벨이 5, 6까지 뚫리기 때문에 강력한 몬스터인 금화룡, 은하룡, 얀가루루가 이런 친구들을 만나려면은 반드시 헌랭 50 이상을 뚫어줘야 돼요. 또 얀가루루가랑 금화, 은하 이런 애들은 커스텀 강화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깨줘야 된다 이 말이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잡았다. 적당히 하시라고요. 아, 피도 얼마 안 남았네.
Have a minute?
시간 괜찮나? 새로운 정보가 있어. 얼마 전에 인도하는 땅의 삼림지대에서 발견된 적 없는 몬스터가 확인되었어. 그 이름은 바로 얀가루루가 흑랑조라고 불리는 조룡종인 모양이야. 참, 이 녀석은 내가 모르는 몬스터군. 어떤 녀석일까? 존재를 확인한 헌터 말로는 귀를 찢는 듯한 포효, 그야말로 병약무인이라 하더군. 그래서 병약무인한 녀석이 왔다를 준비해봤어. 꼭 가보게. 드디어 왔다, 얀가루루가. 그것은 조룡의 왕이다. 몬헌 포지한 이후로 진짜 오랜만이다. 어우, 이빌조. 거의 얀가루루간 이빌조랑 동급이죠? 그 정도로 얀가루루간 어려워. 속도도 빠르고 데미지도 세고. <laughs> 잡혔어. 까죽대도 잡혔네. 어우야.
<laughs> 서머솔트로 이빌조를 쓰러뜨려 버렸어. 뭐야, 두 마리랑 상대해야 돼? 에반데? 자, 가봅시다. 얘는 패턴 스킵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육질이 머리 빼고는 거의 못 때린다고 봐야 돼. 머리랑 꼬리 정도? 그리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집중을, 차지는 거의 못 쓴다고 봐야 돼. 아, 초식공격 꺼져. 머리만 그냥 때리고서 튀는 게 나아요. 왜냐면 차지 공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빨라서 기회를 노려. 그런 식으로 패턴 스킵이 돼요. 분노하면 패턴 스킵이 더 많아져요. 어우야. 안녕 치치야케야. 개나 되는 치치야케. 아, 섬광 썼어. 카메라 찍는 줄 알았네. 인도의 땅에 또 유실물을 먹어줘야지. 와우. 근데 이게 지금 비분노 상태라는 게 더 소름이다. 아, 스턴 뭐야! 아, 진짜 그 거지 같은 거. 아, 데미지 한 5천 날려먹었어.
5000이 아니고 500. 아, 이씨. 분노까지 만들겠어 이러다. 와, 날려버려 그냥 시치아크. 아, 나 얼마 때리지도 못했다 야. 구입하게. 이제 분노할 때가 됐다. 야, 890짜리 날려먹은 거야 아까? 이제 분노 상태가 됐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돼. 더 빨라졌어 아까보다. 어우 야, 턴 스킵이 아까보다 더 더러워졌고요. 야, 조금 아프다. 나 왜 근데 면역 복장이냐? <laughs> 전판에 그 파워로무 때문에 면역 복장 갖고 온 거 그대로 끼고 있네. 바꿔야겠다. 어우 야, 서머솔트 이거 맞으면 난리나. 좀, 아우 진짜 엄두가 안 난다 가까이 갈. 다행히 부동이 있었고 서머솔트 조심해 주시고. Somersault 2연속. 망했다 야. 땜이 너무 아파서 안 되겠다. 야 너무 빠른 거 아니니? <laughs> 너무 무서워. 아우 야, 이게 다 머리찢기. 이거 진짜 이거 즉사기야 거의. 이거 맞으면 죽는다고 봐야 돼요.
아이, 그래서 욕심부리면 안 돼. 한 대만 딱 때려야 돼. 야옹이 잘가. 아, 제발. 오! 아이, 적당히 하시라고요. 와우. 조용해졌다. 아, 사진 좀 그만 찍으시라고. 아, 나 면역복장 있어서 사진 괜찮았나? 그냥 때릴까 그랬나? 아직 면역 남았어. <laughs> 면역복장 효과가 떨어졌어. 이씨, 개 같은 거. 뭐 하시는 거죠? 아, 스턴 걸렸구나. 아, 개 싫어, 진짜로. 아, 고개 드는 거 뭐지? 화났다, 화났다. 분노했다, 분노했다, 분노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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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어. 섣불리 다가가면 안 돼. 오! 다행이다, 그래도 이거. 세토르가 도와준대. 단차? 오케이, 단차 간다. 세토르들 가! 세토르 총공격! 아, 머리를 근데 박아놨냐? 열받게. 한 대 때렸다. 아, 개싫어. 아, 덕분에 딜 많이 했습니다.
와우. 조사 잘해라. 오케이. 애들아 살려줘. 와우. 야, 이거 위험하다. 스턴 걸렸어. 오히려 저거 해줘서 고맙다. 아, 뭐야. 아, 초식공룡 뭐야. 나와. 두 방. 넘어설 때 두 방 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이런 식으로. 야옹아 조심하라 그랬잖니. 아. 오! 이 세 번도 안 해? <laughs> 아, 야, 너무 아프다. 뭐가 스쳐 지나갔다, 야. 물약 부족하겠는데? 어, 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빨리 꿀벌레 빨리 줘. 아, 정신을 못 차리겠다. 아니, 브레스 쏘고서 패턴 스킵 가능하다니까. 아이, 너무 쫄았나? 아, 진짜 미쳤다. 한 번 더 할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여기서 한 번 더는 안 하겠지? 꿀벌레. 도망간다. 아, 빠르다, 빨라. 아이, 잘못했다. 아이, 잘못 썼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이상하게 됐잖아. 아, 이상하게 됐어 또. 아, 밀려. <laughs> 망했고 괜찮고. 길 좀 날려먹었네. 아니, 고개 좀. 와, 뭔 기술이냐? 와우. 오예. 오야. 우엄매. 오, 너무 무서워요. 이게 조룡의 왕인가? 아유. 쿨러. 근데 얘는 뭐 경직이라는 게 없어. 있네. 말이 끝나기 무섭게 바로 경직해주시고. 근데 더 맞아 이 자식아. 야, 회복 허강만 됐어도 쉽게 잡았겠다. 씨. 부동이야. 부동 끝났다. 아니네? 아, 뭐야, 면역복장 사용 가능해진 거였잖아. 부동 끝난 줄 알았네. 아야. 아, 뭐야, 왜 날뛰어. 와, 체력이 몇이냐 진짜. 죽을 생각을 안 하네. 와우. 저기 커다란 그거 있다. 대회복 통벌레.
아야, 마비도 잘 안 걸려. 우와! 야옹이 구워지고 있다. 야옹이 살살 녹는다. 조심해야 돼. 이거 몇 번 할지 몰라. 어? 얘 왠지 쩔뚝일 것 같은 기분적인 기운? 뭐야, 다시 돌아왔어. 쩔뚝인다. 어딜 가시나? 너무 먼데? 와서 맞아주고. 야, 일로와. 딱대. 당했고. 휴! 어우, 다행히 술에 안 탔다, 야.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다, 야. 얘 잡고 있으면은, 혼이 나가, 혼이. 너무 빠르다. 그럼 얀가루루가 하이나 만들어볼까? 얀가루루가 하이가 거의 교복 수준이라 그러던데. 만들 수 있다. 요건데, 요 슬로도 굉장히 많은데 간파 2까지 들어있어가지고 거의 검사들의 교복이라고 불리더라고. 한번 만들어서 껴봅시다. 어허, 캐릭터가 참 오묘하다. 룩이 말로 형용하기 힘들구만. 색깔을 맞추면 좀 어울릴지도 모르겠는데? 좀 어울리나? <laughs> 어쨌든 이게 대검 교복이래요. 약간 룩이 애매하다. 어쨌든 이렇게 얀가루루까지 잡아왔고, 얀가루루가를 잡으면 헌랭 50 위로도 갈 수 있고 인도의 땅 해금도 되고, 그리고 얀가루루가 하이까지 낄 수가 있었네요. 장비 한번 보면은 요렇게 이게 대검 교복이래. 간파 7을 띄운 다음에 이 카이저 달인의 재주, 이 회심시 예리도가 소모되지 않는 이 자식 뭐야, 저리 꺼져. 이 특성을 발동을 해서 이 약특이랑 간파를 두 개를 활용하는 게 주 핵심이라고 하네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바이바이.